자, 칠 다시 십육 번에 보면은 요게 이런 표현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주기가 이짜리란 뜻이지. 어. 주기가 이짜리인 함수인데 절대값이 있단 말이야. 이 절대값이 두 가지로 나눠지겠지. 하나는 그대로 나올 때, 거기가 그대로 나오면 이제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이제 플러스 일 그대로 나오면, 그럼 얘는 뭐보다 클 때냐면 어, 이분의 일보다 클 때, 그지? 어. 근데 거기 어차피 x는 최대가 뭐보다 작아야 돼. 그렇지, 이분의 삼. 그럼 여기까지인 거지. 음. 그 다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게 되면 이런 형태가 되고, 이분의 일보다 작은데, 자, 어차피 최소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요런 형태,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어, 이분의 일까지. 그럼 요 길이가 일이고 요 길이가 일이니까 요 전체가 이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게 반복이다, 이런 얘기지 뭐. 그래서 이 위에 있는 거는 얘는 x 플러스 이분의 일이고 아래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 x 이분의 삼이고, 음. 그래서 얘를 그리는 거지. 보면 x 플러스 이분의 일이 더 오른쪽이야. 그럼 뭐 여기 이분의 일이 있다 치면 여기다 이분의 일 넣으면 일이잖아. 그러면은 뭐 이 점 일, 어, 요렇게 해놓고 여기인 거지, 여기. 그리고 기울기는 일이니까 이분의 삼을 여기다 넣으면 이잖아. 그럼 한 이쯤 뭐 이가 있다 치면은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지. 이런 식으로. 이해되지? 그래서 요렇게 해서 여기 이분의 삼이야. 그 다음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 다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넣으면 또 이야. 그래서 여기가 또 이렇게 해서 여기 이쯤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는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V자로 가는. 근데 요만큼이 이잖아, 그지? 그럼 얘가 계속 반복이 된다는 얘기지. 반복된다는 얘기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해됐어? 응. 그럼 여기가 뾰족한 데가 이분의 일이고 여기가. 그리고 주기가 이니까 여기 플러스 이 하면은 여기가 이분의 오가 되겠고, 뭐 그 다음에 여긴 플러스 이 하면 뭐 이분의 얼마야? 오 하면은 구 이렇게 되겠네. 이해되나? 어. 그런 식으로 쭉쭉 가는 거를 우선은 그림 그려놓고 판단해야 돼. 그래서 잠깐 일단은 필기하고, 자, 이제 이어가지고 문제를 한번 보면은 어, 이 에프엑스랑 교점을 구하라는 건데 누구랑 교점을 구하라는 거냐면 어, 이의 n분의 x야. 이의 n분의 x. 교점 개수가 다섯 개가 되도록 하는 n의 값을 구하시오. 더해가지고. 그러니까 n의 값의 합을 구하라는 이야기인데, 자, 그럼 스타트로 n이 일이라고 해보자. n이 일이면 y는 이의 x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 높이가 꼭대기가 이밖에 안 돼. 그걸 생각해야 돼. 그럼 언제 이가 되느냐? 쟤는 일 이지. 그럼 일 이면 여기 어딘가 일이 있다는 얘기잖아. 그럼 일 이면 여길 지난다는 얘기지. 그리고 죽었다 깨나도 영 일을 지나잖아. 이쪽은 어차피 상관없어. 이쪽은 교점이 초록색이랑 나올 일이 없어. 오른쪽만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렇게 올라간다. 이게 n이 일일 때잖아. 그럼 교점이 몇 개야? 보시다시피 한 개야. 그럼 이건 의미가 있다 없다? 없다. 두 번째, n이 이면, 자, n이 이면 y는 이의 이분의 x야. 그럼 언제 이가 되냐면 여기 x에다 이 넣으면은 x가 이 넣으면 이 되지. 그럼 얘도 죽었다 깨나도 항상 여길 지나지. 그리고 이 이야. 이 이면 여기가 이니까 여길 지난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만나겠지. 여긴 뭐 이렇게 되겠지만. 그럼 교점이 몇 개입니까? 세 개야. n이 이면. 그지? 세 개야. 그 다음에 n이 삼이면? 삼이면 y는 이번에도 이게 느낌이 와야 돼. 이게 삼의 x야. 그럼 얘가 이가 되려면 x가 삼이어야 되겠지. 그럼 여기를 또 지나면서 삼 이를 지난다는 얘기잖아. 그럼 얘가 요렇게 된다는 얘기거든. 그럼 하나, 둘, 셋, 세 개지. 어.
그 다음에 사를 한번 여기다 해보면 n은 사. 사 엑스. 그러니까 이제 이게 할 필요 없는 거야. 일, 이. 얘는 이, 이, 삼, 이. 그 다음 몇 이? 사, 이. 그지? 사, 이는 여기 어딘가 있겠지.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이렇게 할 때 이게 관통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서 두 개 만날 거 아니야. 그 다음 두 개, 요거까지니까 몇 개? 다섯 개인 거지. 어. 그래서 처음으로 등장한 n값이 얼마이면 사가 되면은 우리가 다섯 개가 된다는 걸 얻어냈어. 그 다음에 저기다 식을 안 쓰면 돼. 안 써도 돼. 자, 여기가 사, 이였어. 그지? 그 다음엔 오, 이가 있겠지. 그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관통하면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도 몇 개? 다섯 개. 그럼 n이 오여도 다섯 개가 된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여기가 오, 이인데 육, 이는 일로 오지. 그럼 봐봐. 여기 때는 봉우리를 안 지났어. 여기 때는 봉우리 두 개 더 지나는 거 보여? 그럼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날 거 아니야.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몇 개? 일곱 개가 되는 거야. 그럼 보면은 규칙이 뭐야? 일, 삼, 삼, 오, 오, 칠. 그 다음 뭐겠어? 칠. 이런 식이야. 그래서 오가 나오는 건 얘네 둘밖에 없어서 사하고 오랑 더하니까 얼마? 구가 정답이다.